였어요. 자, 분한 애들 누구 있어요? 왕족이었다가 강등된 애들 몇 마리 산다 그랬죠? 세 마리 있어요. 영어의 왕족은 명동입니다. 자, 요 밑에 있는 애들은 왕족이 아니라 그랬어. 이해됐죠? 자, 이 명사가 다 하겠대요. 무슨 역할이에요? 주어 역할도 하고 목적어 역할도 하고 주어 역할도 하고 보어 역할도 하고 무슨 역할 한다고요? 주어, 목적어, 주어, 보어 역할. 자, 이걸 연결시켜주는 애들 왕비입니다. 동사가 연결을 해주실 거예요. 이해되니? 얘네들만 왕족이에요. 됐죠? 자, 그런 다음에 밑에 누가 살아? 형부가 살죠. 이해됐니? 그런데 얘가 가끔 가다가 어떻게 올라가? 왕비로 올라갈 수 있어. 그럼 여기에 보호로서 쓸 수 있죠. 이해됐죠? 요겁니다. 영어는 무조건 명사, 동사로 이루어지는 걸 우리는 문장이라고 해요. 그런데 왕족이 되지 못하고 떨어져 나온 애가 누구야? 준동사 세 마리야. 이해됐어요? 그런 다음에 ed나 pp가 있죠. 세 마리를 낳는데 얘네들은 그래도 능동의 기절이 있어. 능동이야. 뭐라고 얘들아? 능동이라는 거는요. 뒤에 목적어를 갖고 온다는 얘기야. 뭘 갖고 와? 얘가 직접적으로 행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거? 동작의 대상을 갖고 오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 준동사도 뭐라고? 자기도 뭐를 갖겠대? 주어 갖겠대요. 이해되셨어요? 얜 근데 이제 동사야 아니야? 동사가 아니야. 이게 제일 중요해. 알겠니? 얜 동사 아니야. 그래서 얘가 하는 역할은요. 제일 먼저 형용사 역할 할 겁니다. 무슨 역할에? 왕족이 못된 형용사야. 알겠죠? 그리고 얘는요. 뒤에 뭐가 와요? 전치사. 뭐라고요? 그러나 물론 얘도 주어는 같습니다. 이해돼요? 능동이냐 수동이냐 딱 요거 차이야. 이해됐어? 가볼게요. 설명은 끝났습니다. 끝이라고요. 여러분이 공부하세요 이제. 자, 분사의 종류와 의미 가보도록 할게요. 현재 분사 뭐야? 쓰세요. ing. 능동과 진행이다. 이해가 잘 되죠 여러분? 돌리고 돌리고 ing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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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됐어요? 자, 과거 분사는요. ed, pp, p가 많이 났어 맞아서. 과거 분사 얘는 더 분할 거야. ed, pp 이해됐어요? 얘는 뭐지? 규칙. pp는 뭐야? 그렇죠. 불규칙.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동작이 정지된 거 뭐야? 얘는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야. 하는 중이야. 이해됐어? 자, 얘는 뭐야? 동작의 완료. 동작이 어떻게 된 거야? 끝. 끝났어. 이해되셨죠? 가볼게요. 얘는 그러니까 이 분사는요. 자기 왕족이래잖아 얘들아. 그래서 어떻게든지 명사랑 놀아라.
얘는 그러니까 써. 형용사라니까요. 분사로 강등돼서 천민은 안 됐어. 형용사까지 간 거야. 얘도 뭐야? 형용사야. 이해됐어? 준동사네. 그런데 누구랑 놀아? 명사랑 놀아. 명사를 앞뒤로 찾아. 뒤에 있으면 꾸미는 거야. 물이 끓고 있는 중이잖아. 뭐뭐 하는 중. 이해돼요? 안 돼요? 보글보글 끓고 있어. 계란을 어떻게 돼요? 다 삶아졌어. 동작이 다 삶아진 거야. 이해돼요? 안 돼? 끝났죠? 동작이? 삶는 동작이 끝난 겁니다. 삶아진 계란. 됐죠? 자, 여기에서 앞에 올 때는요. 명사 앞에 혼자 와야 돼. 뭐라고? 혼자 와야 돼. 자, 명사 앞에 어떻게 와야 돼? 앞에는 혼자 와야 돼. 앞에 어떻게 와야 돼? 지 혼자 와야 돼. 앞에 올 때는 어떻게? 혼자 와야 돼. 계속 갈게요. 웃고 있는 여자아이 진행이죠. 쓰세요. A smile girl. Smiling girl. 관사 플러스 명사. 자, 명사를 쓸 수 있는 조건을 봐볼게요. 여기 뭐가 오냐면 형용사가 와요. 뭐가 온다고? 쓰시고요. 여기 오는 게 a under. 시작. 소유격 플러스 명사. 얘가 오면 명사를 찾으세요. 아셨어요? 이해되니? 또 갈게요. 숨겨진 이야기들 그랬어. 근데 복수명사가 오면 어때? 여기 복수명사가 올 때 여기 뭐 올 수 있을까? the나 소유격밖에 못 와. a는 못 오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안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hide, hid, hidden 써보자. 시작. hide, hid, hidden. 숨겨진 이야기. 됐니? 얘 뭐야? 준동사로서 시작. 준동사로서 형용사 역할하는 거야. 이해됐어? 얘하고 얘가 뭐 이야기는 누군가에 의해서 숨겨짐을 당한 거죠? 또 가볼게요. 떨어지는 잎. 그래서 다 떨어졌을까? 떨어지고 이때 떨어진 잎이야.
진.
그럼 이거 떨어진 잎. 자, 두 개가 달라요. 떨어지고 있는 잎이야. 이건 뭐야? Falling leaf. 아직 안 떨어졌어. 다 떨어졌으면 fall, fell, fallen. 이건 낙엽이야. 이해돼, 안 돼? 얘는 떨어졌어. 너네 낙엽 떨어지기 전까지 나뭇잎이에요. 알았죠? 낙엽은 떨어질 낙. 잎이 다 떨어진 게 완료되는 거야. 이해됐죠? 자, 갑니다. 분사의 쓰임입니다. 분사는 누구랑 놀아? 명사랑 놀아. 자, 명사를 수식하는 애를 우린 뭐라고 해? 형용사라고 해. 자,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 역할. 오케이? 자, 우리 형용사의 역할 여기다 써볼게요. 꾸보, 꾸보 많이 했었죠? 꾸보, 꾸미는 건지 보어인지. 이해되니? 꾸보에서 이 보어 역할하는 애가 왕족이잖아. 그죠? 해볼게요. 형용사 역할, 보어 역할. 이게 뭐야? 꾸미는 거, 얘가 보어, 꾸보, 꾸보. 이게 형용사 역할의 두 가지입니다. 형꾸보. 뭐라고 얘들아? 꾸보형. I heard. 나는 들었어요. 뭘 들었니?
그렇죠. 놀라움을 주는 뉴스를 들었어. 오케이? 그럼 내가 놀라움을 당하겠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야겠죠. surprise는 쓰세요. 어디다 쓸까? 그냥 쓰자. 감정동사야? 아니면 동작동사야? 그렇죠. 감정동사면 사물 ing야. 감정이면 사물의 ing야. 뭐라고? 사물 ing야. 사람이 당하는 거야. 그냥 외워라. 감정동사면 사물이랑 짝꿍일 때 ing야. 자, written은 무슨 동사야? 동작동사야. 이걸 외워. 이해됐니? 동작동사는 사물이 대상이 되는 거야. 쓰여진이야. 이때 PP야. 감정동사, 동작동사 구분해요. 이게 어려운 거야. 해볼게요. 나는 들었습니다. 몇몇의 놀라움 얘기를 들었어. 그래서 나는 놀랬어. 자, 이것은 이다. 하나의 이야기야. 어떤 이야기야? 에밀리에 의해 쓰여진 이야기야. 오케이? 이렇게 묶으세요. 코박이로. 이제 코박이가 시작될 겁니다. 자, surprising 뒤에 뭐가 있니 얘들아? 바로 명사 있죠? 그럼 얘는 뒤에 거 수식하면 돼. 근데 앞에 몇 개 와야 돼? 혼자 와야 돼? 근데 얘는 뭘 달고 왔어? 전치사구 달고 왔잖아. 덩어리로. 식구를 달고 오면 뒤에서 수식해야 돼. 이해됐니? 또 가볼게요. 그 새는 보입니다. 보이다. 무슨 동사? 상태 동사. 됐니? Wounded. 어떻게 된 것처럼 상처를 입은 것처럼 보인다. 이해됐어요? 자, 요거는 상태 동사 플러스 ed. 수동태죠. 자, 앞에 또 I saw 시작. I saw her crying alone. 나는 봤어요. 누굴 봤어? 그녀가 혼자 울고 있는 걸 봤어. 이건 몇 형식이에요? 5형식. 자, 5형식 어떻게 돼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주어, 동사 끊고 목적어, 목적보. 그죠? 이게 된다 그래서 점프가. 그럼 얘가 울고 있잖아. 얘가 무슨 동사라서? 지각동사라서. 5형식은 좀 이따 복습하도록 할게. 이거 다 하고. 이거 이해되시죠? 보어가 올 수 있는 건 두 개다. 몇 형식과 몇 형식? 2형식과 5형식. 이해됐어요? 가보겠습니다. 현재 분사 대 동명사를 구분해야 돼. 현재 분사는 무슨 역할 하는 거야? 써. 형용사. 자, 동명사 무슨 역할 하는 거야? 명사. 생긴 거 어떻게 생겼어? ing, ing 똑같이 생겼어. 그러나 구분해야 돼. 자, 가볼게요. A sleeping baby, ing. 얘 현재 분사. 옆에 she is reading a book. 얘 ing. 자, a sleeping bag. 얘 ing. 똑같이 생겼네. 자, 차이가 뭔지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생각해봐. 얘 누구랑 놀아? 명사랑 놀아.
얘 누구 수식해? 얘 수식하죠. 앞에 준동사 ing 앞에 be동사가 있으면 얘랑 노는 게 얘를 수식할 수 없어. 이유가 뭐야? 얘가 가로막고 있잖아. 안 돼요. 이 명사랑은 놀 수 없어요. 오로지 be동사는 일을 해요, 안 해요? be동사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 be동사 이해되니? 그럼 얘는 얘랑 노는 거야. be동사가 있을 때. 앞에 뭐가 있을 때? 얘랑 노는 거야. 그럼 이 명사랑 봐. 또 봐봐. 관사 여기 있죠? 관사를 건너뛸 수는 없어요. be동사 건너뛸 수 있어요. 되니? 관사 여기 있네. 얘랑 놀 거야. 이 명사랑. 그지? 여기 봤더니 be동사가 있는데 그럼 누구랑 놀 거야? 앞에 명사랑 놀 거야. 되니? 이해돼요? 안 돼요? 무슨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이 명사들의? 하나는 현재 분사래. 얘는 동명사래. 이 명사의 핵심이 있어. 이유가 뭐야? 동명사의 명사는 사물이에요. 됐니? 현재 분사의 명사는 어떤 것 같아? 살았어요. 살았어. 써놔. 용도입니다. 그래서 sleeping bag은 침낭이야. 자는 가방이야. 됐어? My hobby is cooking. 내가 요리하고 있는 중이 아니라 내 취미가 요리하는 것이야. 이걸 안 켰네 오늘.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자, 다시 한번 현재 분사랑 동명사는 생긴 게 똑같아. 이 ing는 누구랑 놀아? 명사랑 놀아. 그런데 누구를 건널 수 없어. 건널 수 없는 강은 관사. 언더 못 건너. 알았지? 앞에 be동사가 있으면 누구랑 짝꿍이야? 앞에 주어랑 짝꿍이야. 그랬을 때 이 수식하는 명사가 어떻게 되면? 살았으면 현재 분사. 이해됐니? 형용사. 죽었으면 동명사. 가볼게요. Who is the man? 그랬어. 동사 어디 있어요? 동사. is. 관사 플러스 명사 이제 찾아야 돼. 자, 명사 뒤에 명 ing. 뭐라고 얘들아? 자, 써볼까요? 명 ing 원래 명. 원래 이거야. 근데 이건 자동사라서 전치사구가 온 거지. 그래서 명 ing 명, 명 ed전 한번 써봐. 명 ed전. 이거를 나랑 할 거야. 명 pp전. 앞에는 명이 또 옵니다. 응? 명이 안 오죠. 미안해요. 명 ing 명, 명 ed전. 선생님이 좀 잘못했는데 어떡하지? 이걸 뭐 코박이가 여긴데. 얘가 얘를 수식할 거거든요. 명 ed전, 명 ing 명. 근데 이게 자동사일 땐 그냥 전치사구가 올 수도 있어요. 요게 고등학교 땐 잘 맞아 떨어지고 해보자. 그 남자 누구야? 명사 뒤에 ing 오면 코박이. 됐니? 누구와? 그녀와 함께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 남자 누구냐? 그랬어. 자, 웹사이트는 동사 어디 있어요?
Sell, 팔아요. 자, 이미 동사가 왔어. 더 이상 동사 쓸 수 있어, 없어? 없어. 나는 준동사 써야 돼. 준동사 세 개 뭐야? 시작. to부정사, ing, ed 다 쓰면 돼. 얘네들이 뭐를 결정해? 명사와의 뭐야 이거는? 능동. 얘도 능동. 얘는 수동. 얘는 미래. 이해됐어? 얘는 진행. 얘는 완료. 동작의 완료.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둘 다 과거야 이거. 이해됐어요 지금? 자, 웹사이트가 팔았대. 그러면 얘 아니면 얘를 쓸 수 있어요. 근데 뒤에 뭐가 왔어? 명사 왔죠. 그럼 정답 뭘까요? 그렇죠. 웹사이트는 팝니다. 아니죠. 이렇게 풀면 돼요, 안 돼요, 지금? 내가 뭐라 그랬지, 너네? 명, ing, 명에 맞아 틀려, 지금. 앞에 명이 없잖아. 그럼 어떻게 돼? 웹사이트는 팔고 있습니다. 그랬어. 이 제품을 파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얘는 이제 형용사가 되는 거야. 이해돼, 안 돼? 요걸 규칙을 잘 기억하세요. 앞에 명사 없잖아, 얘 앞에. 그래, 안 그래? 명, ed, 전이라고 했어, 선생님이. 요걸 헷갈리면 헷갈린다고, 애들이. 그러면 얘는 뭘 파는 거야, 지금? 이 제품을 파는 건데 어떤 제품을 팔까? 제품이, 그럼 얘 누구랑 놀 거야? 얘랑 놀 거야. 그래, 안 그래? 이해돼요, 안 돼요? 비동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랑 놀 거라고. 그지? 그럼 제품의 입장에서 사용이 되어질까? 지가 사용할까? 되어지겠죠. Used product. 이해됐어요? 이거는 중고품입니다. 됐죠? 또 가봅니다. I receive a letter 그랬어. 자, 잘 봐야 돼. 나는 뭐 했어? 받았다 편지를. 목적어 왔죠? 자, 이 순간에 동사가 왔어. 그럼 더 이상 동사 쓸 수 있다, 없다? 못 써. 그 뒤로는 나는 뭘 써도 돼? 준동사 세 마리 시작. to부정사, ing, ed. 자, to부정사는 뭐라 그랬지? 능동, 능동, 수동. 이건 뭐라고? 미래. 이거는 진행. 이거는 완료. 자, 그럼 편지는 우선 죽었네. 근데 앞에 관사 왔어. 그래, 안 그래? 그럼 어떤 거야? 이게 명이지? 얘에 의해서 어떻게 될거야? 명, ed, 전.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해돼요? 리사에 의해 쓰여진 편지야. 이해돼요? 안 돼요? 자, 또 넘어갑니다. 감정을 나타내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자, 또 씁니다. 동사에는 무슨 동사, 무슨 동사가 있어요? 이제 크게 나눌 겁니다. 감정 동사와. 그거를 이제 동사의 종류고요. 동작 동사.
우리가 외우는 건 이형식 동사는 뭐라 그랬지? 비동사, 감각동사, 상태동사. 그거는 형식을 결정하는 동사고, 그치? 수여동사도 뭐야? 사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는 사지help, AC what the fuck. 그죠? 나머지 이제 크게 갑니다. 분사로. 넘어갔어, 이제. 그러면 이 동사에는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요. 얘를 뭐처럼 쓰려고? 형용사로 쓰려고 그러는 거야. 이해됐어요, 지금? 여기까지 외워오면 됩니다. 내일까지. 자, 이거까지가 끝날 겁니다. 현재 분사는 특정한 감정을 일으키는 주체를 설명하고 과거 분사는 감정을 느끼 다 필요 없고요. 해볼게요. Boring 뭐야? 이거 감정동사 써 그냥. 감정동사. 외워갖고 와 통째로. 그래서 감정동사일 때는 ing 플러스 사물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다가 게임 하나 알려면 게임을 넣으면 돼.
내일까지요?
게임. 내일까지 요것만 외워오면 돼. 자기 단어 플러스. 너무 어렵겠다.
네, 어렵겠다. 다음 주 화요일에.
어려울 것 같아. 하지 말자. 이거 내일부터, 내일 다시 하자. 됐니?
네.
아니다. 해야겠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숙제가 없잖아. 여기만 할게. 읽어보자. 시작. Boring, exciting, shocking, interesting, pleasing, satisfying, disappointing, surprising. 요것만 외우세요. 게임이 어때요? Boring 게임. 됐어? 신나는 게임, 충격적인 게임. 뉴스 하면 되겠네 하나. 그치? 흥미로운 뉴스. 됐니? 기쁨을 주는 게임, 만족감을 주는 게임. 돼요, 돼요, 안 돼요? 감정동사입니다. 그 결과 나는 어때요? I am bored. 이해돼, 안 돼? 플러스 사람이라고요. 요것만 외우면 끝나. 이거 못 외우면 내일 진도 못 나가니까. 됐죠? 오늘 딱 여기까지 할게요. 자, 해볼게요. 그녀의 생각은 어때요? Interesting이 굉장히 흥미로워. 나에게. 그럼 얘 누구랑 놀 거야? 가로막는 애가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 비동사 있죠? 얘랑 놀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얘가 근데 무슨 동사야? 감정동사야. 근데 그녀의 생각은 죽었어. 그럼 ing. 이해돼요? 내일 다시 할 겁니다. The exciting crowd 그랬어. Crowd는 관중이거든요. 사람이잖아요. 좀 어렵게 나왔네. 사람이지 얘들아? 그러니까 흥분되어진 감정이 어떻게 했어? 응원했습니다. 누구를? 야구선수를. 됐니? 자, 요거 외워오세요. 자, 다시 한번 감정동사 외워갖고 와.